냠냠냠.
조금만 이거 또 해달라 그래. 이거 맛있다.
아빠 오늘 한 번 더 하면 쓰러진다 이거.
그러니까 감자를 또 해요.
왜?
안녕하세요, 박실장입니다. 오늘은 중복에 잘 어울리는 초계국수를 준비했습니다. 초계국수에 들어갈 재료는 한살림에서 판매하고 있는 닭을 준비했고요. 우리밀국수, 오이, 대추, 양파, 무, 대파를 준비했습니다. 초계국수에 들어갈 재료를 전처리하겠습니다. 오이, 무, 무랑 오이는 십 분 정도 소금에 절이겠습니다. 깨끗이 씻은 닭은 닭 날개, 지방, 꼬리를 제거해 주겠습니다. 육수에 들어갈 양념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소금, 설탕, 간장, 식초, 야채와 닭고기에 묻힐 초계 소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설탕, 마늘, 식초, 간장, 연와사비, 자, 이렇게 재료 손질이 모두 끝났습니다. 이제 초계국수를 완성해 보겠습니다. 물 삼 리터를 넣고 닭을 삶겠습니다. 닭을 충분히 삶았으면 이제 건져내겠습니다. 닭육수는 체에 걸러서 냉장고에 식히겠습니다. 잘 삶은 닭은 살을 발려내겠습니다.
제일 좋아하는 거. 세범아, 고기 먹을래? 고기 먹어볼래?
더.
한 번만 더 먹을 거야? 알았어. 아, 요걸로 세범아 국수 만들어준대. 세범이가 좋아하는 국수.
난 갈게.
이따 또 와.
엄마 이따 서울랜드 갈 거지?
많이 먹어, 잘 먹어야 돼? 힘내서 놀아야 되니까. 말하고 또 왔다. 박세범 또 왔다.
야채와 고기에 양념을 하겠습니다. 초계국수 육수를 양념하겠습니다.
냉동하고 냉면 있으면.
자, 이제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응, 응.
잘 먹겠습니다.
아, 왜 여기, 왜 여기 얼음이.
우와, 엄청 시원한 닭다리 국수야 오늘은. 엄마가 이거를 이렇게 넣어줄게.
얼음!
우와,
엄마, 아빠 이거 진짜 힘들겠다. <laughs> 정성 많이 들었다. 많이 먹어.
이거 뭔가 아빠가 힘들게 만들었대. 새봄이가 아까 먹었던 맛있는 닭다리 국수가 시원한 닭다리 국수로 탄생했습니다.
어, 그럼 에이스가 하는 거 아니야, 이거?
맞아요. 엘사가 먹어.
응, 제가.
짜자잔. 새봄이 먹는 거 보고 먹어. 짜잔. 예, 엄마도 기대됩니다.
응.
근데 이게 와사비라는 게 들어가지고 우리 새봄이가 잘 먹을 수 있을지.
안나를 말해야지, 엄마가.
알았어, 알았어, 엘사.
아니에요, 부탁이.
음?
엘사 언니.
닭고기 많이 먹어, 보마.
음, 엘사 언니인데.
응, 엘사 언니.
엘사 언니 닭고기 많이 먹으세요.
닭고기 많이 먹어.
음,
이거 좀 넣어줘. 시원하게. 응.
응.
더 맛있어, 너무.
더 맛있어졌지? 맞아.
엘사 언니가 떠줘 이래.
엘사 언니가 떠주세요.
응.
응. 오.
자,
네.
아빠도.
응.
아, 크리스토퍼도?
응.
크리스토퍼도
아빠 크리스토퍼야?
많이 좋아졌네. 처음에 그거였잖아.
국수. 어.
어디?
그거 사슴.
아, 사슴.
어.
음. 맛있어요?
응?
여기에다가 막 이렇게 슬라이스 채친 양상, 양배추? 양상추?
양상추가 어울리지?
어, 이런 거 넣어서 먹어도 맛있을 엄마는 국수를 더 먹을 거예요. 힘내서 엄마는 티키톡 열차 열 번 탈 거다. 티키톡 열차, 아!
응?
아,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음, 음, 음.
우리만 즐겁게 놀 수 없으니까 콩지 데리고 산책 한번 갔다가 그리고
음.
얼음이야?
얼음이다.
얼음 먹었어. <laughs>
얼음 먹었어요, 엘사 언니 이래요.
얼음 먹었어요, 엘사 언니?
난 얼음이 좋아.
맞아. 언니는 얼음을 좋아하지.
얼음 맛있어.
응. 또 해줘?
조금만 이거 또 해달라 그래. 이거 맛있다.
아빠 오늘 한 번 더 하면 쓰러진다 이거.
또 있어.
힘들어.
<laughs> 에휴, 뭘 또 쓰러져.
음.
그치, 세범아?
응.
저녁에도 이거 고.
응.
<laughs> 맛있어요.
<laughs> 힘들다.
그러니까 감정이 떨려.
또 해야 돼? 응. 응? 원래
아니면 이걸 제일 편하게 하려면 그냥 시중에서 파는 냉면 육수 풀에다가
응. 냉면 육수랑 동치미 육수 섞어서 먹으면 맛있어.
음.
거기에 무도 그냥 무쌈 무 있지?
왜?
쌈무.
아, 쌈무.
응, 그걸로 하면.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끝.
바이바이.
빠이빠이. 빠이빠이.
하트.
아, 먹었다.
둠 둥 다 둥 데 바 데 둥 둥 다 둥 둥 데 다 바 데 둥 둥 둥 바 둥 둥 둥.
Oh, Sunday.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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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nday. Oh, oh, Tuesday.